만물유래는 역사, 문화, 전설, 어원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대군 애첩의 첫사랑. 15세기 중엽의 일입니다. 소옥은 안평대군이 방을 나간 후 늦잠을 잤다가 영창으로 비치는 햇빛에 뒤늦게 잠에서 깼습니다. 영창은 방을 밝게 하고자 방과 마루 사이에 낸 두 쪽의 창문을 이르는 말입니다. 소옥은 안평대군의 서첩 10여 명 중 하나인데 몸만 어쩔 수 없이 허락할 뿐 마음은 고향, 첫사랑, 동만에게 가 있었습니다. 소옥은 집에서 받은 몸값 대신에 대군의 집 청지기에 이끌려 한양으로 올 때 마을 언덕 소나무 뒤에서 자기를 하염없이 바라보던 동만을 떠올리며 잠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포옹은커녕 사랑이라는 말도 한 적 없이 눈빛으로 서로 좋아함을 나타낸 바 있었으나 피차 가난한 평민 집안 자식인지라 뜻밖의 이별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소옥은 한 달에 두세 번 찾아오는 대군의 방문에 기계적으로 응하며 젊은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나마 안평대군이 위압적인 성격의 주인이 아니면 다행이었으니 세종의 셋째 아들인 안평대군은 당대 최고로 여겨지는 명필인데다 풍류를 즐기는 호방한 인물이었습니다. 대군은 소옥을 예뻐하여 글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옥은 넓은 대군 궁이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몸과 마음이 갇혀 있었던 까닭입니다. 그렇게 1년이 흐른 어느 날 소옥은 뜰을 쓰고 있는 궁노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꿈에도 그리던 동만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남몰래 그날 밤 후원정자에서 만나기로 약속하고 일단은 서로 모른 척했습니다. 밤이 되자 다른 사람 눈길을 피해 소옥과 동만은 후원정자에서 만났습니다. 소옥은 터질 듯한 가슴을 진정시키며 동만에게 어찌된 일인지 물었고 동만은 대군궁에서 궁노 소임을 맡아 보기까지 힘든 과정을 거쳤노라 말했습니다. 오직 소옥을 만나 같은 공간에서 지내고 싶은 마음 하나로 그렇게 했다는 말도 강조했습니다. 소옥은 동만의 품에 안겨 무척 그리웠다는 말로 뒤늦은 사랑 고백을 했습니다. 동만은 그런 소옥을 꽉 끌어안으면서 지금 이 순간 너무 행복하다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한편으로 들킬까봐 두렵다는 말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막 행복에 젖어 있을 때 관노 우두머리인 순호가 이들을 발견하고 꼼짝 말라며 호통쳤습니다.
달콤한 미래의 행복은 순식간에 끝났고 이튿날 두 사람은 별관 대청에서 대군 앞에 끌려 나왔습니다. 대군은 애첩과 국노의 상간 소식에 분노하여 언제부터 그랬는지 신문했습니다. 덕만은 고향에서부터 소옥을 단지 사모했을 뿐이고 상간한 적은 전혀 없으며 그저 같은 하늘에 있고 싶어서 국노로 들어왔노라고 자백했습니다. 몇 차례 더 신문한 대군은 덕만의 말을 믿지 않고 두 연놈을 방석에 가둔 후 형조에 알려 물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물고는 죄인을 죽이는 일을 이르는 말입니다. 다음 날 진시에 형 집행이 예정됐습니다. 진시는 12시에 다섯째 시, 즉 오전 7시부터 오전 9시까지를 가리키는 시간입니다. 드디어 그 시간이 되자 형리가 와서 덕만부터 교형실로 끌고 갔습니다. 교형실은 죄인의 목을 매달아 죽게 만드는 방입니다. 그런데 덕만이 교형실로 들어가려는 순간 옥승이 나타나서 형집행을 중단하라고 호령했습니다. 옥승은 형리들을 모두 물리친 후 덕만과 소옥에게 의외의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옥승 말인즉 안평대군께서 궁중 풍기를 바로잡고자 연놈을 형조로 보내긴 했으나 물고시킴이 불쌍하게 생각되어 풀어주도록 마음을 바꾸셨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돈이 든 전대를 내리면서 한양 백리 밖으로 나가 살라는 엄명도 내렸노라 알려줬습니다. 옥승은 전대를 던져주면서 지체하지 말고 즉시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소옥과 덕만은 즉각 그곳을 벗어났고 한강을 건넌 뒤 남쪽으로 떠나기 전에 대군궁이 있는 방향을 향해 큰 절을 올렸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수양대군이 동생 안평대군에게 반역죄를 뒤집어 씌워 강화도로 귀양 보낸 후 사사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소옥과 덕만은 안평대군의 기일이 되면 남모르게 정성껏 제사 드렸다고 전합니다.